네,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예, 벌써 어, 성탄절이 다가왔습니다. 아, 주말은 여러분 잘 보내셨습니까? 어, 이번 이천십이 년도 어, 거래가 이제 월요일부터 총 크리스마스 하루 빠지니까 사 일밖에 남지는 않았습니다. 예, 남은 사 일 동안 마무리를 잘 하셔야 되겠죠? 음. 에, 금요일날 뭐, 어, 미국에서 재정절, 어, 절벽 협상이 좀 난항을 겪으면서, 어, 미국과 유럽이 좀 조정을 했는데요. 어, 이미 뭐 십구 일 우리나라에서 대선 이후에 이취임식 준비를 하고 있고, 그리고 항상, 아, 정권이 바뀌면, 예, 정권이 바뀔 때마다 아주, 예, 좋은 종목들이, 예, 바닥을 찍고 나오면서 멋있는 또 랠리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너무 미국이나, 아, 유럽을 쳐다보면서 고생하시지 마시고요. 어, 이런 때일수록 남들과 다르게, 예, 대중이 예, 무서워서 부들부들 떨고 있을 때 여러분들은 역발상의, 그죠? 예, 생각으로, 어, 좋은 종목을, 예, 저가에 매수할 수 있도록, 예, 그리고 특히, 예, 대선 이후에, 예, 큰 장이, 예, 들어서는데, 예, 그 큰 장이 들어설 때 여러분들, 예, 주도주를 또 잘, 예, 가지고 가셔서, 어, 이천십삼 년도에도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어, 오늘은 이제 원래 월요일 날, 에, 저녁에 제가 열 시에, 에, 오픈 방송 강의를 드렸는데, 에, 연구소에서, 음, 이제 그 저희들, 에, 종무식과 함께 이제 망년회를 같이 합니다. 그래서, 에, 월요일 날은, 어, 제가 오전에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 한 시간 동안, 음, 오픈 방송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시황과 함께, 예, 좋은 종목도 추천드릴 예정이니까 여러분 잘 참석하셔서, 예, 또 좋은 종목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십이월 이십사일, 예, 크리스마스 이브 월요일, 예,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아, 한국의 워렌 버핏 황금광맥이 주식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국내 증시부터, 어, 점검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예, 코스피가 외국인의 십육 거래일 매수에, 예, 약간의, 예, 예, 조정 마감을 했습니다. 예, 전거래 대비 십구 점 영팔 포인트 조정하면서 천구백팔십 점 사일을 기록을 했는데요. 예, 개인이 뭐, 개인과 기관은 꾸준히 매도를 하고 있지만 이날, 어, 외국인은 무려 삼천칠백구십삼억 매수를 보였습니다. 예, 기관이 매도함에도 불구하고, 예, 금융투자권은 천오백칠십육억, 어, 국가지자체도 천삼백오억 매수를 보였고요. 예, 프로그램은 차익거래가 사천백이억, 그다음 비차익은 이천사십팔억 매수를 보이면서 총 육천백오십억 매수 우위를 보였습니다.
예, 업종별로는 뭐 하락 업종이 많았는데요. 예, 전기전자가, 삼성전자가, 음, 많이 빠지면서 삼 퍼센트 넘는 하락을 보였고요. 예, 철강, 금속, 예, 운수창고, 건설, 제조가 한 일 퍼센트가량 약세를 보였습니다. 예, 반면에 의약품과 의료정비는 일 퍼센트가 넘는 강세를 보였는데요. 예, 특히 예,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의 예, 조정이 이날 눈에 띄었는데, 예, 그동안에 어, 백사십만 원 훌쩍 넘어서, 어, 백오십만 원도 막, 어, 뚫고 신고가를 경신했던 삼성전자가, 어, 이유에서 반독점 조사 소식에 사 퍼센트가 넘는, 어, 급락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삼 점 사 퍼센트 하락을 했죠. 자, 현대모비스, 현대중공업, 에스케이텔레콤, 엘지전자가 일 퍼센트 이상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 이날, 어, 케이티앤지와 엔에이치엔도, 어, 삼 퍼센트, 사 퍼센트가 넘는 강세를 보였고요. 어, 한국전력은 뭐 전기료 인상 기대감에, 에, 소폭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날 에스티엑스가 이탈리아 조선업체의 에스티엑스 오에스브이 매각 소식에 어, 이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보였고요. 그동안 이제 러시아와 뭐 가스관, 어, 연결 때문에 많이 이제 관련 종목들이 급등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그런 종목들도 한번 관심 있게 지켜보지 않, 않아야 되는가 싶습니다. 자, 이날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가격이 사십 전 내린 천칠십사 원 삼십 전으로, 예, 달러 대비 유로는, 어, 일 센트 내리면서 일 달러 삼십이 센트로, 예, 이날 코스피에서 상한가 세 개 종목을 포함해서 삼백육십일 개 종목이 상승을, 하한가 네 개 종목 포함해서 사백사십칠 개 종목이 조정을, 칠십팔 개 종목은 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코스닥입니다. 아, 개인과 기관은 계속 매도, 매도를 하고 있지만 외국인의 매수세로 다행히 약보합 마감을 했습니다. 아, 전날보다 일 점 일오 포인트만 조정하면서 사백칠십팔 점 영육을 기록을 했는데요. 말씀드린 대로 개인과 기관은 계속 매도를 하고 있지만 외국인은 이날 백구십억 매수를 나타냈습니다. 자, 프로그램은 비차익 거래 위주로 삼십오억 매수 우위를 나타내는데요. 자, 업종별로는 뭐 혼조세가 두드러졌습니다. 예, 오락문화와 화학업종이 일 퍼센트 넘는 강세를 보였지만, 예, 거의 대부분의 업종들이 약세를 보였죠. 예, 시가총액 상위 종목도 혼조세가 두드러졌는데 파라다이스가 이 점 오 퍼센트 반등에 성공을 했고요. 예, 반면, 예, 지에스홈쇼핑, 씨젠과 거의 대부분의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은 약세를 보였습니다. 예, 십팔 대 대통령 선거 이후에 정치 테마주가 급등락을 보였죠. 예, 박근혜 당선자 관련주는 특히 이제 아가방이나 보령메디앙스가 상한가를 기록을 한 반면 문재인 후보 관련주들은 예, 하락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어, 그동안에 테마주로 묶였던 종목들은 이렇게 안 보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이제 금요일날도 말씀드렸지만 거의 어, 대부분의 종목들 매도하시고 뭐 한두 종목만 간다고 말씀드렸는데 딱 두 종목만 상한가 들어갔죠. 근데 여러분들 너무 예, 그 뭐 급등한다고 그래갖고 그쪽에 관심 갖지 말고요. 말씀드린 대로 어, 새로운 정책, 예, 새로운 정권이 바뀌면서 다시 예, 급등할, 예, 그리고 어, 눈여겨볼 종목들로 여러분들 바꾸시는 게 좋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어, 이날 게임 관련주도 그동안 많이 조정을 했다가 반등이 들어갔는데요. 액토즈소프트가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는데 상한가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날 코스닥에서 상한가 네 개 종목을 포함해서 삼백삼십칠 개 종목이 상승을, 하한가 여섯 개 종목을 포함해서 오백팔십 개 종목이 조정을, 칠십칠 개 종목은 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미국입니다. 재정 절벽 협상 지연에 약간 조정 마감을 했습니다. 재정 절벽 협상이 연내 타결 희망이 줄어들면서 약간 지수 조정에 빌미를 제공했는데요. 특히 공화당 지도부가 전날 저녁에 하원에서 예정했던 재정 협상안 플랜 B를 표결을 연기를 했습니다. 베이너 의장이 전날 성명을 발표를 하면서 공화당 의원이 충분한 지지가 없어서 플랜 B를 표결을 하지 않을 것이다 발표를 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약간 실망감으로 다우가 영 점 구일 퍼센트 조정하면서 만 삼천백구십 점 팔사를, 에스앤피 오백도 영 점 구사 포인트 조정하면서 천사백삼십 점 일오를, 나스닥이 영 점 구육 퍼센트 조정하면서 삼천이십일 점 영일을 기록을 했습니다. 업종별로는 뭐 백세 개 업종이 조정을 했고요. 아홉 개 업종만 상승을 했는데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항상 안 좋을 때 잘 가는 놈들이 뭔가 정책이나 대통령에 관련 그런 종목들입니다. 잘 보시면은 도이치뱅크 에너지가 독일 관련된 에너지 종목이 육 점 오 퍼센트 강세를 보였죠. 독일 관련 에너지가 뜬다는 얘기입니다. 에스앤피 오백, 에스앤피 선물지수도 영 점 오 퍼센트, 예, 그 다음에 이제 에스앤피의 지에스씨아이 이 이십칠, 예, 서부텍사스 준연료 인핸스 지수가 영 점 이 퍼센트 등 예, 원자재 관련 종목과 금은 지수들이 강세를 보였고요. 다우존스, 어, 다우존스의 유비에스 상품 지수가 영 점 이 퍼센트, 육상운수도 영 점 일 퍼센트, 에스앤피 헬스케어가 강세를 보이면서, 에, 대통령과 그 다음에 정권 관련해서 정책 수혜주들이, 에, 업종들이 강세를 보이는, 보이는 모습이었습니다.
다우존스 삼십 개 종목 중에서 두 개 종목만 강세를 보였죠. 예, 특히 이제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예, 연말 다가오고, 그죠? 성탄절에다가 여러분들 다가오니까 선물 꾸러미 많이 날라주고 있죠. 그래서 익스프레스가 강세를, 맥도날드도, 어, 많이 이제 실적이 올라나 봅니다. 예, 강세를 보였습니다. 예, 나스닥에서 백 종목 중에서 열, 열여섯 개 종목만 강세를 보였는데요. 예, 퍼스널, 어, 컴퓨터가, 컴퍼니가 이 점 삼 퍼센트로 강세를 보였고요. 에스앤피 오백에서는 오십팔 개 종목만 강세를 보였는데, 어드밴스 마이크로 디바이스, 어, 컴퓨터 이제, 음, 칩 관련 회사인데요. 칠 점 구 퍼센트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 이날, 아, 뉴욕 상품거래소에서 서부 텍사스 중질유가 일 달러 사십 센트 조정한 배럴당 팔십팔 달러 사십육 센트를, 런던 아이씨 선물시장에서 북해산 브렌트유가 일 달러 사십 센트 조정한 배럴당 백팔 달러 구십삼 센트로, 아, 뉴욕 상품, 상품거래소에서는 금선물 가격이 십사 달러 이십 센트 상승하면서 천, 온스당 천육백육십 달러, 어, 십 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유럽입니다. 아, 미국의 예산협상 우려 속에서 혼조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아, 미국의 개인 소득과 내구재 주문이 경제지표 개선으로 호재로 작용을 했지만, 예, 재정결백 협상 관련해서, 어, 지속적인 난항을 거듭하면서 투자자 심리가 조금 위축이 됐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예, 범유럽권, 예, 스탁스 유럽 육백 지수가 전날보다 영 점 팔육 포인트 조정하면서 이백팔십 점 구오를 기록을 했습니다. 자, 영국의 푸티백 지수가 전날보다 십팔 점 삼오 포인트 조정하면서 오천구백삼십구 점 구구를 기록을 했는데요. 예, 출판 유통사인 윌리엄 힐이 예, 누미스 증권이 투자 의견을 하향하면서 이 점 사 퍼센트가량 조정을 했고요. 예, 독일의 예, 닥스상공 지수는 삼십오 점 팔칠 포인트 조정하면서 칠천육백삼십육 점 이삼을 기록했는데, 예, 금융주들이 약세를 보였습니다. 코메르츠방크가 삼 점 사 퍼센트, 도이치방크도 일 점 육 퍼센트 조정을 보였습니다. 예, 프랑스의 객사공 지수도 오 점 삼 포인트 조정을 하면서 삼천육백육십일 점 사공을 기록을 했습니다. 알카텔 루슨트리가 에스앤피 장기 신용등급 하향, 어, 조정 소식에 삼 점 칠 퍼센트 조정을 보였고요. 에, 세계 최대 제철사죠. 아르셀로미탈이, 어, 프랑스 정부하고 별로 안 좋습니다. 예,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세금을 많이 내라고 그래서, 예, 거기다 안 좋은 데다가 경기까지 둔화돼서, 어, 유럽 사업에서 사십삼억 달러 자산을 상각을 했는데 이로 인해서 한 이, 이 퍼센트가량 조정을 보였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죠. 예, 인도에 있는 회사가 프랑스에 상장을 했는데, 예, 그렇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월요일 국외증시 일정입니다. 아, 먼저 미국입니다. 에, 성, 성탄 전야로 금융시장이 조기 폐장을 됩니다. 참 일본은 참 특이합니다. 크리스마스 <laughs> 이브가 이런 탄생일인데요. 금융시장이 또 휴장을 합니다. 그 다음에 유럽으로 넘어가서요. 독일에서는 성탄절 전야가 원래 휴장이죠. 영국과 프랑스는 성탄절 전야에 금융시장이 조기 폐장합니다. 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월요일 국내 증시 일정입니다. 코스피의 동원시스템즈가 액면가가 오백 원에서 오천 원으로 변경이 있고요. 코스닥의 히든 챔피언 스펙 일 호가 구십 퍼센트 비율로 감자 있습니다. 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화면, 예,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바로 팔팔티비입니다. 앞으로 대한민국의 예, 증권시장의 예, 큰 기둥이 될 그런, 어, 사이트인데요. 여러분들 그동안 여러분들을 위해서 굉장히 많은 좋은 일을 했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일을 많이 드릴 건데요. 어, 크리스마스 이브에 여러분 아침에 아홉 시부터, 어, 한 시간가량 여러분들을 위해서 좋은 시황과 함께 좋은 종목 추천드릴 예정입니다. 예, 잘 참석하셔서, 예, 대선은 끝났기 때문에 이제 큰 장이 옵니다. 준비하셔야 되겠죠? 예, 꼭 참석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음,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이상으로, 어, 십이월 이십사일 주식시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